안녕하세요, 청취자 여러분. 오늘은 히브리어 성경에 나오는 그 투무아라는 개념, 그러니까 부정함에 대해 좀 깊이 들어가려고 합니다.
네, 이게 사실 뭐 분비물이나 시체 이런 얘기들이라 좀 꺼려질 수도 있는데요.
맞아요. 그런데 오늘 저희가 살펴볼 이츠학 페더의 논문은요, 아주 흥미로운 관점을 제시합니다. 이 고대 규정들이 단순히 종교적인 상징이 아니라 어쩌면 감염병 같은 거에 대한 실제적인 두려움, 그 경험에서 나온 거다.
네, 일종의 몸으로 체득한 지혜일 수 있다는 거죠.
상당히 다른 시각이죠. 오늘 이 부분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네, 기존의 많은 연구들은 음, 예를 들면 메리 더글러스 같은 학자는 투무아를 사회 질서나 신성함 같은 좀 추상적인 개념을 유지하기 위한 상징으로 봤거든요.
아, 그 제자리에 놓이지 않은 것이 더러운 거다. 이런 식의 해석이요.
그렇죠. 근데 이 자료에서는 그런 상징만으로는 왜 하필 이렇게 불쾌하고 구체적인 뭐랄까 몸의 현상들이 문제가 되는지를 다 설명하기는 좀 어렵지 않냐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.
아, 그러니까 상징보다는 훨씬 더 어, 현실적인 뿌리가 있다 이 말씀이시군요. 그게 바로 체화된 합리성이라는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 우리의 생각이나 언어 같은 게 그냥 머릿속에서 딱 나오는 게 아니라 몸으로 겪는 경험, 뭐 감각 이런 데서 출발한다는 관점이죠.
음.
그래서 이 논문은 투마 개념 역시 질병이나 오염에 대한 구체적인 경험, 특히 뭔가 안 좋은 게 옮겨간다, 이런 감염에 대한 원초적인 두려움이나 이미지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.
그럼 옛날에는 종교적인 규칙하고 뭐랄까 실제 위생관념 같은 게 딱 분리되지 않았을 수도 있겠네요.
고대의 기록들을 보면 좀 그런 경향이 보여요. 예를 들어 메소포타미아 마리 지역 문서 같은 걸 보면요. 전염병을 뭐 신의 분노다 이렇게 종교적으로 보면서도요.
네.
감염된 사람은 격리하고 그 사람이 쓴 물건은 만지지 마라. 이런 식의 상당히 현실적인 방역 조치를 취했던 기록이 있거든요.
오, 신기하네요.
네. 히브리어 성경에서도 병을 만지다, 접촉하다는 뜻의 그 나가라는 동사로 표현하는 것도 좀 비슷한 맥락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보이지 않는 병이 접촉으로 옮는다는 인식이 깔려 있는 거죠.
아, 그렇군요. 그럼 구체적인 규정들을 좀 보면 더 와닿을 것 같습니다. 레위기 십오 장을 보면요. 그 비정상적인 생식기 분비물이 있는 사람, 그 사람 자체를 만지는 것보다도 그 사람이 앉았던 자리나 누웠던 물건을 만졌을 때 옷까지 빨아야 한다. 더 엄격하더라고요. 이건 왜 그럴까요?
네, 좋은 지적이신데요. 핵심은 아마 분비물과의 직접적인 접촉 가능성, 그것도 예상치 못한 접촉에 대한 우려 때문인 것 같아요.
아, 예상치 못한 접촉이요?
네, 사람이 앉거나 누우면 분비물이 가구나 침구 같은 데 묻어서 마를 수 있잖아요. 그럼 다른 사람이 자기도 모르게 그걸 만질 위험이 더 크다고 본 거죠.
환자 자체를 만지는 건 그래도 좀 조심할 수 있지만요.
아, 그렇겠네요.
심지어 그 분비물을 만졌을 수도 있는 씻지 않은 손으로 다른 사람을 만지는 것까지 금지하거든요. 이걸 보면 투무아가 무슨 신비한 힘이라기보다는 오염원과의 구체적인 접촉 경로를 차단하려는 상당히 현실적인 논리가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.
와, 정말 그렇군요. 듣고 보니 상당히 합리적인데요. 근데 민수기 십구 장의 시체 규정은 또 느낌이 좀 달라요. 시체가 있는 장막, 그러니까 공간 안에 있는 모든 사람하고 물건, 심지어 뚜껑 없는 그릇까지 부정해진다고 하잖아요. 이건 마치 공기 중에 뭔가 퍼져나가는 느낌이랄까?
정확히 보셨습니다. 이 규정의 배경에는 아마도 부패하는 시체에서 나오는 그 냄새, 악취가 공간 전체로 퍼져나가는 경험적 현실이 작용한 걸로 분석을 해요.
냄새요?
네. 눈에 보이지 않는 부정함이 마치 악취처럼 공간을 가득 채우고 전파된다, 이런 감각적인 모델을 쓴 거죠. 생각해보면 상당히 직관적이잖아요.
와, 냄새가 종교적인 부정함의 모델이 될 수 있다니. 진짜 몸의 경험이랑 바로 연결되는군요. 그럼 레위기 십삼, 십사 장에 나오는 피부병, 차라아트 규정도 좀 비슷한 맥락일까요?
네, 그럴 가능성이 높죠. 환자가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심지어 윗입술을 가리고 부정하다 외치면서 격리되는 모습은 딱 봐도 감염 확산을 막으려는 조치로 보이잖아요.
맞아요. 특히 그 입술을 가리는 거요. 그건 혹시 뭐 호흡기 전파 같은 걸 의식했을 수도 있을까요?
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. 접촉뿐만 아니라 숨 쉬는 걸 통한 전염 가능성까지 염두에 둔 조치일 수 있다는 거죠.
음.
근데 또 흥미로운 점은 뭐냐면요. 후대로 가면서 특히 그 성결법전 H 같은 제사장 계열 문헌에서는 이 부정함의 위험성을 실제 감염병 확산 자체보다는 그게 성소나 공동체 같은 신성한 영역을 더럽히는 문제로 초점을 좀 옮겨서 재해석하는 경향이 보인다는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뿌리는 실제 감염에 대한 두려움이었을 수 있는데 점차 종교적이고 상징적인 의미가 더 강조되었다. 이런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 개념이 시간이 지나면서 좀 변형되고 발전한 거죠. 주된 감정은 좀 불쾌감 같은 거고 주된 관심사는 신성한 것에서 분리되는 거죠.
네.
두 번째는 비정상적인 분비물, 시체, 피부병 이런 것과 관련된 감염 모델입니다. 여기서 핵심 감정은 두려움이고 관심사는 당연히 전염이나 불운이 퍼지는 걸 막는 거고요.
그리고 세 번째가
세 번째가 살인이나 금지된 성관계 같은 도덕적인 잘못과 관련된 범법의 얼룩 모델입니다. 이때는 분노의 감정, 그리고 땅이 더럽혀지고 신의 징벌을 받는다는 관념이 강하게 연결되죠.
와, 이렇게 보니까 각각의 모델이 감정도 다르고 또 정결하게 되는 방법도 다르겠네요. 뭐 시간을 보내거나 씻거나 격리하거나 제사를 지내거나.
맞습니다. 투무아라는 용어 하나에 사실은 굉장히 다양한 경험과 그에 대한 대응 방식이 통합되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
특히 그 얼룩이라는 이미지는요, 죄책감 같은 추상적인 개념을 아주 구체적으로 느끼게 만들었을 것 같아요.
아, 피나 성적인 행위로 인한 얼룩 같은 거요?
네, 그런 구체적인 이미지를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도덕적 오염이나 죄책감 같은 걸 이해하고 다루려고 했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죠.
오늘 이렇게 쭉 살펴보니까 히브리어 성경의 투무아가 그냥 오래되고 이해하기 어려운 종교 규칙이 아니라 뭐 냄새라든지 접촉, 질병 확산에 대한 두려움 같은 아주 생생하고 구체적인 몸의 경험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었다는 게 정말 인상 깊습니다.
네, 이런 관점이 단순히 텍스트 해석을 넘어서 인간이 어떻게 보이지 않는 위험이나 개념들을 감각적인 경험을 통해서 파악하고 또 대처해 왔는지 보여주는 것 같아서 아주 흥미롭죠.
네, 비록 시간이 흐르면서 그 의미가 신학적으로나 상징적으로 더 발전하고 변화했을지라도 그 뿌리에 있는 몸의 경험, 또 감각적인 논리를 이해하는 게 여전히 우리에게 중요한 통찰을 주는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그 근원을 아는 것이 중요하죠.
청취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수천 년 전 사람들이 몸으로 느꼈던 그 부정함에 대한 감각, 그 생생한 경험과 두려움이 혹시 오늘날 우리가 무심결에 느끼는 더러움에 대한 혐오감, 아니면 특정 상황에 대한 본능적인 기피감 속에 어떤 방식으로든 남아있는 것은 아닐까요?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